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을 화성학 달인으로 만들어줄 대치동 우디킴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1강 Lesson 1 이제 화성학에 대한 들어가기 이제 입문, 화성학 배워보기 전에 도대체 여태까지 배운 화성학은 왜 안 됐는가에 대한 문제 점검부터. 이름하여 제목이 뭐라고요? 이놈의 지긋지긋한 화성학. <laughs> 아주 지긋지긋한 화성학. 배워도 배워도 또 틀려요. 또 틀려 또 틀려. 시험 문제 내고 나왔는데 나오면서 잊어먹어. 왜 잊어먹을까요? 이유가 무엇인지부터 봅시다. 여러분들 화성학 공부 뭐 짧게는 짧은 사람은 1, 2년 했고, 그래도 좀 한 사람은 좀 3, 4년 했고, 초등학교부터 공부한 거 따지면 10년이 넘어요. 이렇게 저렇게 음악이란 거 이론을 들은 지가. 그런데도 왜 틀릴까요? 학생들을 대학에서 수년간 지도를 했는데 해보니까 화성학을 틀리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화성학을 배우는 내용이 내가 쓰이는 음악에 바로 적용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냥 음정이라는 게 있어. 장삼도가 있어요. 시험 문제 풀었어. 돌아 나오는데 근데 장삼도를 어디다 써? 잊어먹더라. 이걸 갖고 활용해 본 적이 없어. 완전 오도가 왜 완전 오도인지 고민해 본 적도 없고, 왜 완전 오도인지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없고, 완전 오도 갖고 곡을 써본 기억도 없더라는 거야. 단편적인 암기, 그냥 달달달달달 절대 오래 못 가요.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 영어 사전 외우고 단어 외우고 싶어. A부터 외웠어. 사전 펴놓고 외웠어. A는 뭐 A, 애플, 어쩌고저쩌고 뭐 아는 단어 몇 개 나왔겠지. 그 옆에 모르는 단어까지 다 외웠어. B 외웁니다. C 외웁니다. 어느 날 지쳐갑니다. D를 외울 때쯤 되니까 A가 어떻더라? 잊어버렸더라. 사전에 달달달달달달 이유도 내용도 없이 그냥 단편적으로 글씨 보고 뜻 보고 외우는 걸로 여러분이 단어 실력이 늘지 않더라는 거야. 단순히 사전을 뒤적일 땐 내가 느는 것 같았는데 그건 느는 게 아니고 허상이더라. 그쵸? 영어 공부, 영어 공부. 대한민국 영어 열풍 미쳐 있는데, 그러면 대한민국의 영어 공부 단어는 어떻게 외우는 게 좋다. 외국 사람, 외국어 강사 물어봐요. 단어는 어떻게 외우면 좋습니까? 뭐요? 몇 가지 추천하는, 누구나 추천하는 거 몇 개 있어. 첫째 뭐냐면 대화와 말을 통해서 사람과 하면서 익히라는 거. 둘째는 뭐야? 책을 읽거나 뭘 읽거나 매체를 통한 거야. 단순히 연습장에다가 A4 용지에다가 A는 애플, 애플 모르는 단어 막 200개 적어서 외우는 게 그렇게 실효성이 있다라고 외국 사람들은 절대 인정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국어 배울 때, 우리나라 말 단어 배울 때 우리가 A4 용지에다 쓰면서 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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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책상, 책상 쓰지 않았잖아요. 말을 통해서 했잖아요. 책상에 앉아. 아, 책상에 앉아. 아, 책상. 이거는 아, 책상 쓴다라고. <clears throat> 음악이 똑같아요. 코드니 모든 원리가 내가 실증적으로 느껴서 체험해서 써보면 안 잊혀져요. 근데 여러분은 음정을 써본 기억도, 어려운 세븐 코드를 내가 뭘 해본 기억도 없으니 잊어버리는 거야. 학생들을 제일 많이 틀리는 거, 초급에서 제일 많이 틀리는 건 뭐예요? 음정에서 틀리고, 중급으로 넘어가면 학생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건 모드예요. Ionian, Dorian. 시험 칠 때는 알지. 뒤로 돌아나왔어. 좀 이따가 물어봐. 잊어먹어. 왜 잊어먹어? Dorian, Dorian. 달달달달 외워. Dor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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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rian. 잊어먹어. 그 썼어. 시험 문제 Dorian 했어. 맞췄어. 선생님 잘했다. 네, 감사합니다. 돌아나왔어. 다음날 야, Dorian. Dorian이 어떻게 하는 거지? 안 되더라 이거야. 노래하다가 야, 그거 Dorian으로 쳐. Dorian으로 어떻게 쳐 이걸? 너 Dorian 몰라? 알아. D Dorian, 레미파솔라시도레. 근데 왜 못 쳐? 그러게. 나 Dorian이란 걸 알고 있고 시험 문제도 풀고 100점 맞았는데 왜 난 Dorian을 쓸 수 없었을까? 그리고 그것도 바로 시험 치고 다음에나 그렇지 3, 4주 지나면 Dorian 구성음이 뭔지 잊어먹더라 이거야. 잘 아는 D Dorian이나 기억하지 A 플랫 Dorian 해봐라 그러면 헷갈리기 시작해요. 금방 잊어버린다. 그거 왜 잊어먹을까요? 이거 안 잊어먹게 하는 방법이 있냐? 있다고요. 있다 없다? 있다. 누가 가르쳐준다고요? 대치동 우디킴 선생님. 걱정하지 말라고. 모두가 왜 그런지 가르쳐준다고. 코드가 평생 잊어먹지 않게 가르쳐준다고요. 응? 걱정하지 말라고. 어떤 보컬 학생이었는지 아니면은 피아노 전공 학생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학생이 수업 시간에 그 두툼한 책을 갖고 다니더라고. 책을? 야, 이건 뭐야? 책 제목이 얼마나 거창하냐면 피아노 코드 대백과 사전? 야, 이게 뭐야? 그랬더니 책을 열었더니 이따만한 책에 피아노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고 여기에 뭐 F 뭐 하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점 찍어놓고 F에 augment 하면 또 이렇게 점 찍어놓은 이거를 이따만한 이것만 처음부터 끝까지 나온 책이 있어요. 그걸 달달달 외워. 내가 생각할 때 너 이렇게 외웠는데 노래하면서 코드 보면 코드 잘 쳐? 아니, 잘 치려고요. 너 미안한데 사전 A, B, C 계속 외우다 A 잊어먹는 거랑 똑같아. 그게 책이 두껍다고 해서 가운데 있는 뭐들이 이런 손가락이 생각날 것 같아요? 절대 안 나.
이런 건 외우는 책이 아니라고. 이런 거 외워서 되는 게 아니야. 단순히 이게 뭔지 그림으로 손의 모양으로 이렇게 외우는 기억력엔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오래 못 가. 절대 오래 못 가요. 그렇죠? 이거 오래 가겠어요? 그러면 코드는 왜 이렇게 돼야 하는 원리를 아는 게 오래 가요. 착 찍어서 아는 건 오래 못 가. 모든 것이 여러분 머릿속에 가장 기억에 많이 남으려면 두 가지가 있으면 돼. 두 가지요. 첫째 뭐냐면 강력한 경험. 내가 땀이 뻘뻘뻘 날 것처럼 당황하면서 배운 것이 있거나 평생 안 잊어먹어. 그렇잖아요. 막 창피 당하면서 뭔가 했던 기억이 있는 건 안 잊어먹어. 그죠? 두 번째 뭐냐면 시청각이라고. 보고 듣고 생각하고 이 모든 게 종합적으로 돼서 기억나는 것이 오래 간다. 단편적인 건 오래 못 가요. 그냥 소리만 들어서 외우는 것들, 그림만 보고 하는 건 안 되고 이것이 무슨 소리가 나면 왜 이런지 듣고 상상하는 게 같이 결합돼야 오래 간다. 음악이 기억나려면 이게 왜 그런지 원리서부터 왜 그런지 내가 몸에 체득해서 당신들이 가서 쳐봐야 기억나는 거야. 그걸 안 하고 여러분 도리안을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외운 거야. 그 냈어. 뒤돌아가는데 그 수많은 Dorian, Ionian, Lydian, Mixolydian 그 수많은 그림 중에 Dorian이 어떤 건지 잊어먹기 시작하지. 문을 끼 열고 나가는 순간 내가 뭐 했냐? 그렇죠. 이걸 누구나 겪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교육이 이렇게 돼 있는 게 현실이야. 미안한데. 그 와중에 그래도 잘 이해해서 평생 잊어먹지 않고 이걸 잘 사용하게 해주려고 내가 여기 왔다고 <laughs> 내가 한다고. 예? 음악은 결론적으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화성학을 모르더라도 화성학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화성학을 모르는데 잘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화성학이란 이해 전에 연주를 많이 해서 연주가 어떻다는 게 몸에 들어가 버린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 코드가 왜 이래요? 라는 거야. 그냥 하도 많이 쳐서 그냥 코드가 그냥 들어갔어요. 피 속에 들어갔다고. 무의식 속에 자연스럽게 들어가 버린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 무서워. 그냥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론 공부 조금 덜 하더라도 뭘 하는 게 좋아? 연주를 많이 하는 게 좋아. 악기를 통해서 연주를 많이 하는 사람이 음악성이 좋아져. 나중에 공부해도 늦지 않거든. 머리가 크고. 그죠? 그렇게 해서 인지하거나 그게 안 된 사람, 즉 10살 이전에 음악을 해서 배운 첫 번째 방식이 아니고 20대가 돼서 시작하려는 사람은 이 방식대로 하면 잘 안 돼. 왜냐하면 몸이 굳어서 악기가 서툴러. 되겠어요? 잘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20대가 넘는 사람은 음악을 어떻게 해야 되냐? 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해를 가지고 시청각적으로 도전해서 땀이 찔끔 나도록 경험하면 안 잊혀져.
내가 가르쳐 주려는 방식은 지금 거 두 번째 거야. 왜 이런지를 해서 여러분이 아 이렇구나 아 하면서 기억나게 하는 거. 이게 오래 간다. 그렇지 않고 단편적으로 이거 외워 이거 외워 절대 오래 못 가. 나가면 잊어버린 거야. 그거 주려는 거야. 그거. 우리나라 교육이 약간은 좀 단순한데 반복적인 그냥 숙달. 그냥 해. 근데 이게 왜 그렇냐고요? 아 이건 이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거 그냥 외워 이렇게 했던 거야. 네, 그렇게 한 거야. 좀 문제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기회를 갖자는 거죠. 음악적으로. 그거예요. 그래서 초급 이 20강을 들으면 음악의 전반적인 이해 플러스 실력의 증강, 문제 풀면 답을 맞춰, 점수가 올라. 중요하잖아요. 점수 올라. 그 다음에 입시하려는 사람들 당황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머리에 오랫동안 남을 수 있는 방법. 그거 전부 다 한꺼번에 모아서 뭐 패키지, 선물 보따리, 빵이야. 그죠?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면 뭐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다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중간에 화성학은 아니지만 즐겁게 음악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줄 테니까 잘 듣고 재밌게 하하호 아 이렇구나 한 번쯤 생각해보는 기회 가지면 되죠. 자, 그죠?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이제부터 다음 시간부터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화성학에 들어가는데 오픈 마인드 마음 열고 무엇인가 해서 의문 나면 질문하고 해서 슬슬슬 나가면 될 거예요. 우리나라 여태까지 여러분이 공부했던 어떤 뭐라죠? 화성학의 현 주소 우리가 이랬구나. 그럼 다음엔 이러지 않으면 되잖아. 좋은 방법으로 해서 또 여러분들이 또 밑에 누군가를 가르칠 때 좋은 방법을 나한테 배웠으면 해서 전수해서 다들 좋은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오늘 강의도 수고했습니다. 누구요? 대치동 우디킴 선생님 수고했습니다.
대치동 우리 선생님.